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협회가 주최하고 대한민국 국회와 언론인들의 엄격한 기준과 공정한 심사로 선정되는 2023년 대한민국 사회발전 대상 시상식에서 하늘고속관광 김종인대표가 관광문화발전부문 국회상임위원회 위원장 표창에 선정됐습니다. 하늘고속관광 김종인대표는 매년 도움이 필요한 저소득 아동의 자립 지원을 위해 디딤씨앗 통장 아동 1명에게 월 5만 원씩 18세까지 총 300만 원을 지원하는 후원금 전달 등 지역의 크고 작은 일들에 물심양면으로 후원하고 있습니다. 또 관광 서비스 수준 향상과 지역 관광 활성화, 제48회 관광의 날 전북도지사상 수여, 관광 컨텐츠 부문대상, 국회상임위원장상 수여 등 다양한 성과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협회는 창립 29주년을 기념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에서 새로운 변화를 이끌며 사회발전에 중추적 역할을 해온 각계각층의 지도자를 엄선해 그간의 희생과 노고를 격려하는 것을 목적으로 매년 시상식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2023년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국회상임위원회 위원장 표창 시상식은 오는 12월 22일 한국언론진흥재단 국회회의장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